표정도 밝아질 뿐만 아니라 이게 몸이 피곤한 것을 진짜 많이 못 느껴요. 막 하루에
얼굴이 많이 달라졌어, 자매님 진짜. 처음에 들어왔을 때와 frequency 장난 아니게 바뀌었다니까?
하루에
내가 인정해. 응, 응.
걸어가면서도 느껴요. 제가 달라진 걸.
음.
<laughs> 4시간 자도 안 피곤하고 운전 막 3시간 해도 전혀 안 피곤하고.
아, 진짜 다음 세대가 정말 내가 기대된다. 아, 주여. 그래갖고 내가 이 기쁨 때문에 하는 거야. 내가 왜 하겠어, 한국에 이러고 난리치고. 어, 미국 사람들 좀 안 해준다고 얼마나 질투내고 난리인데 제가 2주에 한 번씩 가잖아, 할 수 없이 우리 팀들 위해서. 어, 근데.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월요일 날 제 방에 있는 시계 배터리가 나가서 건전지가 나가서 막 안 움직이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배터리를 빼서 버리려고 했는데, 아, 내가 새로운 영이지. 그러면 이 배터리에 기도를 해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속 기도를 했어요. 근데 꼽았는데 손을 대니까 시계가 가고 손을 떼니까 또 시계가 안 가는 거예요.
이야, 이 frequency가 죽인다, 완전히.
그래서
손에 대면 가고, 안 대면 안 가고, 이게 그냥 완전히 그냥 하나님의 알으라고. 이게 너 때문에 되는 거야. 우연이 아니야. 이거를 하나님 가르쳐 주시고 계신 거네. 이야, 대박이다. 그래갖고,
제가 빼가지고 손 안 대도 될 때까지 계속 막 계속 기도하고 이 배터리에 계속 기도를 하고 다시 꼽았어요.
어.
근데 이게 월요일로 고장 났는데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멈추고 가거든요.
Oh yeah! 배터리에 이 하늘에서 오는 자매님의 그 성령의 frequency로 배터리 충전을 다 시켜버렸구만. 야, 멋있어. 이 카이로스는 이 정도는 돼야지. 카이로스는 실제예요. 관념이 아니니까. 저는 아직 관념으로 가르치는 거 딱 치세요. 왜? 아, 지쳐버렸어, 난. 관념으로 너무 고봉의 진리를 난 배운 사람이에요. 학교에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였어요. 아주 말씀을 고봉으로. 그래서 웬만한 교회에 아주 우습게 하는 그런 아주 교만한 교회였어요. 아주 너무 웃기 파니까. 근데 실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도 와닿지 않았고 이해도 하나도 안 갔던 거야. 근데 제가 이런 은사를 받고 이렇게 성령 충만해지니까 이게 그때 배운 것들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는 이 머리로만 들었던 게. 야, 그래서 성령이 와요, 성령. 성령이 오시면, 오시지 않으면 이 깨달아져도 다 관념이야. 그래갖고요. 응.
그래서 제가 이게 깨달아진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허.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차에 이제 그 핸드폰 연결하는 잭이 한 달 전에 고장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안 쓰고 있었는데 이게 갑자기 생각나서 아니 배터리도 가게 했는데 이 충전 잭 하나 못 고치겠나 싶어서 갑자기
그러지, 그렇지. 당연하지. 생각이 거기까지 미치지. 어. 응. 그래서
그래가지고 딱 했는데 이것도 진짜 신기하게 손으로 잡고 있으면 또 되고 <laughs> 손 떼고 있으면 또 안 되고.
와, 정말 주님이 보여주시는구나. 이게 너 때문이라는 거를. 이야, 이걸 진짜 안 믿는 인간들은 정말 믿겠다. 자매님 그거 보여주면. 왜냐면 이게 다 우연히 충전됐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아무리 우리가 기도해서 해도. 근데 자매님 같은 건 확연하게 아주 눈에 보여주시네. 그냥 잡으면 되고 안 잡으면 되고. 너 때문이거든. 따라. 너가 이런 자거든. 하고 주님이 정말 그걸 통해서 보여주신 것 사건이네. 그래서, 어, 와, 어.
그래서 제가 손을 안 대도 계속 되게 해야 되잖아요.
<laughs> 얼마나 재밌을까. 어.
그 손을 안 대도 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진짜
그렇지, 그렇지. 안 해도 돼야지. 그러니까 충분한 frequency가 들어가야지 또. 응, 응.
미라클 학생이면 이게 진짜 이 정도야. <laughs> 될 때까지 일단 해보자 내가.
어,
<laughs> 그래가지고 계속 기도했어요. 계속.
어.
계속 기도했는데 이 친구가 진짜 안 끊기고 계속 되는 거예요.
오호, 이제 안 돼도, 손에 안 돼도. 와, oh yeah.
내 손 안 대도 오늘 안 대도 다
자매님 이제 두 개나 연타로 기계 고치는 걸 경험했네. 야, 근데 지금 신기한 건 지금 이런 간증은 또 처음 들어. 잡았더니 괜찮고, 안 잡으면 안 되고, 이건 정말 하나님이 은비자매님한테 진짜 확연하게 보여주신 거다. 의심하지 말라고, 정말. 야, 네가 이런 자야 하고 막 그냥 꽂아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 하나님이.
네.
꽂아, 가슴 심령 깊은 곳에. 변하지 말라고. 그 정체성 흔들리지 말라고. 야, 진짜 좋다, 좋다, 좋다. 그래갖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그리고 또 율법주의 친구가 되게 율법주의가 되게 심한 친구가 있어요.
1분 남았습니다.
어, 어.
진짜 <clears throat> 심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자꾸 목이 아프다고 해서 내가 그럼 손 얹고 기도해 주겠다. <clears throat> 그래서 계속 책임감 부담감 빼고 막 계속 반대의 영을 넣어주고 기도를 해줬는데 이 친구가 내가 괜찮냐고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아프다는 제스처를 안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제가 며칠 지나고 근데 너 목 아프지 않았어? 그러니까 아, 나 목 아팠었구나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야,
그 본인이 너무 나와버려가지고 그냥 이게 기도로 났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들고 왜냐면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그냥 우연히 났나 보다 이랬는데 지금 자매님 확인하니까 오, 났네!
야, 내가 기도해서 나았다.
이렇게 된 거네. 와, 참나.
네, 너 기도해서 나았다.
와.
내가 진짜 그거 예수님이 하신 거다. 그래서 이게 바로 실제 신앙이다.
어,
너 율법주의 신앙하면 안 된다.
어,
이거 가르쳐줬거든요.
어, 어. 아, 그렇지? 그렇게 하고 또 딱 가르쳐야지, 정체성을.
알겠다고 하고.
어, 어. 그게 지금 목적이지. 우리는 은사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네.
정체성 가르쳐주는 사람이니까. 어, 어. 야.
그래서 제가 이제 치과 알바를 하게 됐는데 5개월 정도 쉬어가지고 제가 약간의 부담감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조원들한테 저에게 생명사를 보내달라 이렇게 했는데 미엘자매도 저한테 언니는 이미 빛이다.
네.
이미 빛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딱 한 개 딱 잡고 그래 난 이미 빛이다 하고 갔는데 아 진짜 웬걸 사람들이 오히려 저를 막 반겨주고 환자들도 막 저한테 막 이렇게 연신 감사하다고 진짜 너무 안 아프다고 막 인사를 하고 직원들끼리도 막 너무 친절하게 가르쳐주고 실장님이 막 이런 경우가 진짜 없었다.
그치, 이미.
다 텃세 부리고 막 다 낯가리는데 은비쌤처럼 이렇게 직원들이 대하는 것도 없었다. 그리고 원장님도 막 저한테 칭찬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와, 처음 온 사람한테 그것도. 그러니까 자매님 빛이기 때문에 세상에 세 번밖에 일 안 했는데 이런 적이 없다는 칭찬을 지금 다 듣고 자매님 빛으로 갔기 때문에 거기에 사망을 확 집어 삼켜버린 거야.
네. 세 번밖에 일 안 했는데.
그러니까 그 이 안에 사망이 맴돌잖아.
아니, 제가 막
그 본인 그 사무실 안에. 그게 집어 삼켜지니까 그냥 자매님한테 끌려. 그리고 이게 사람 모든 어둠들이 모든 다 빛을 좋아하게 돼 있거든. 응, 응. 그래서
제가 걸어가면서 막 빛이 발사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제가.
오, <laughs> 아, 진짜 그치 느껴지지? 야, 그게 깊어지면 거기까지 느껴지게 돼 있어. 아유, 진짜. 이런 다음 세대가 여러분 젊은이들이 다 이러면 우리나라 벌써 바뀔 텐데 한국.
그리고 비가 한 가지 더 말할게요.
아, 그래갖고 어,
한 가지 더 있는데 토요일 날 이제 아동부 모임이 있어 아동부랑 아동부 아이들하고 노는 게 있었는데 하루 종일 비가 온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그럼 내가 부활체인데 나도 부활의 예수님이 계신데 내가 날씨를 진짜 한번 바꿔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금요일 날 저녁에 저희 집 앞에 있는 산에 올라가가지고 산 꼭대기 올라가서 손을 뻗고 예수님 모든 구름을 걷어가 주시옵소서, 구름은 걷힐지어다 이러면서 막 선포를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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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라가가지고.
산에 가서 야 멋있다. 그래갖고
근데 다음 날이 됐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 근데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비가 오든 말든 나는 계속 선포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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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계속 선포를 계속 계속 했어요. 계속 했는데 이제 1시쯤 됐는데 조금 걷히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 저한테 갑자기 엘리야의 믿음이 생각나는 거예요. 엘리야 손바닥만한 구름 비가 올 것을 엘리야는 확신했잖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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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응,
그래서 아, 나도 저거 비가 분명히 그칠 것이다. 계속 했어요.
응, 응.
<laughs> 그렇게 하니까 진짜 4시에 비가 그친 거예요. 하루 종일 비가 내린다고 했어요.
우와. 하루 종일 내린다 그랬는데 원래. 어. 야.
네, 그래서 이건 내가 진짜 기도해서 된 거다라는 확신이 드는 거예요.
아, 아니, 그럼 당연하지. 이게 진짜, 아우, 뭐, 그냥 어떤 분은 기도할 때마다 된다네, 요즘은. 그 하나님 하여튼 우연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하나님 이 사람의, 이 학생의 믿음을 주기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된대. 근데 안 하면 또 안 되고. 이거를 경험하신 어떤 학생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카이노스 했던 거 얘기. 여러분 돼요. 왜? 우리가 다 엘리야잖아. 엘리야이신 예수, 진정한 엘리야가 우리 안에 계시잖아. 왜 안 돼? 안 되는 게 이상하지. 야, 대박! 야, 은미자매님 아주 멋있어.